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그 핸드폰에 있는 제가 영상 유튜브에 이제 올리거나 이럴 때 자꾸 이상현상이 일어납니다. 어떤 이상현상이 자꾸 일어나냐면 그러니까 업로드가 너무나 늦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고 또 두 개가 떠요. 이상하게 영상이. 그러니까 해킹을 뭐 가해자들은 제 핸드폰을 뭐 실시간 보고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계속되게 제 영상이 위협이 되는가 봐요. 그러니까 영상에 그러니까 올릴 때 계속 장애가 있었고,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영상하고는 달리 이 뭐 증거 영상들이 이렇게 선명하게 찍히질 않는다던가, 그러니까 안 보인다던가 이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 과도하게 용량이 꽉 차 있는 거. 그러니까 꽉 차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기 되게 불편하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휴대폰을, 그러니까 좀 이상한 현상이 생긴 게 지금 한 이틀 전인가 3일 전부터 제 휴대폰에 이렇게 영상을 올릴 때 대부분 이 업로드 할 때 이렇게 한 가지 영상만 이렇게 뜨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걸 증거로 이거를 이렇게 찍어둔 게 있어요. 캡처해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돌릴게요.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게 제가 이제 캡처를 해놨던 거예요. 근데 이게 영상이 그 유튜브에 올릴 때 이게 두 개가 뜨는 거예요. 두 개가. 그러니까 업로드도 되게 늦게 되고 되게 이상하게 올릴 때 뭔가 되게 그러니까 오래 걸리고 막 이래요. 그리고 휴대폰 그거를 또 확인을 해봤더니 안드로이드나 저장 공간. 근데 분명히 제가 많이 다 삭제를 하고 삭제를 했는데도 뭔가 용량이 너무나 꽉 차 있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그걸 못 찾아보겠어. 근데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제가 하나 찾아볼 게 있는데 이게 디바이스 이 관리를 이렇게 들어가 보면 저장 공간이 나옵니다. 저장 공간이 나와요.
이렇게 저장 공간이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과도하게 뭔가 되게 많이 차 있는 그걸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저장 공간에 지금 또 이게 되게 delay가 오래 걸리는데 지금 이게 며칠 전, 한 2, 3일 전부터 핸드폰이 이상한 현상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탐색, 여기 보면 내 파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이게 뭐지? 두 개. 이 세 가지가 이상하게 떠 있어. 계속. 날짜도 5월 28일. 그러니까 이걸 계속 삭제해도 계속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도 용량 차지가 계속 이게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상하리만큼 총 공간이 16기가인데 엄청 지금 이게 용량 차지를 되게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상, 그러니까 제 핸드폰이 그러니까 이틀 전, 3일 전, 그때부터 이상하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 지금 또 이게 깔렸어. 이게 또 깔렸어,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이거 아까 보면 제가 지웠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있어. 보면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빈 저건데 이게 계속 깔려. 이게 계속 깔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울게요. 지울게요. 여기 지웁니다. 지우면 삭제해요. 지금 삭제했어요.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이게 또 깔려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지금 제 핸드폰을 누가 보고 있는 거예요. 해킹을 한 거야. 제가 아까 전에 캡처해 둔 거 있죠. 그게 업로드를 했을 때 한 가지만 떠야 되는데 두 개 떠. 두 개가 항상 떠요.
뭐 예전부터 제가 뭐 피해 초기부터 이 핸드폰이 약간 이런 피해는 있었지만 그래도 이게 해킹을 하는 것 같다, 뭐 이렇게까지 렉이 심하거나 뭐 업로드가 늦어진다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요즘에 갑자기 며칠 사이에 지금 이런 피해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 계속 공격이 심했어요. 공격이 심해가지고 증거 영상을 계속 찍었는데 어제 이제 제가 저녁 때 엄청나게 공격을 받았어요. 어제 그 시간대가 거의 7시에서 8, 9시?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8, 9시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때 이쪽 전체, 그러니까 머리 전체, 이쪽 여기, 이쪽 부분이 엄청, 지금도 지금 전파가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정면으로 해서 지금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 뭐 빔 들어오는 거는 뭐 지금 안 찍히는데, 후레쉬를 켜고 그 영상을 찍으면 이런 빔이 들어오는 게 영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이쪽 방, 제가 자고 있는 그 방에 창문 쪽에 서서 그쪽 공격이 좀 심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그쪽 창문 쪽에 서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촬영을 했는데 역시나 그 창문 쪽에서 굉장한 전파 빔들이 저를 향해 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뭐 느끼는 거지만 그 가해자 집 창문을 항상 제가 주시하고 있어요. 근데 그 가해자들 창문에 이렇게 중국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숑숑대면서 막 그런 중국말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중국 여자들 말소리 이렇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긴 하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뭐 중국말이니까. 그래서 어제 이제 그쪽에서 쏘는구나 이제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증거 영상을 어제 너무나 이제 또 힘이 들어서 이제 전파를 맞으면 이제 엄청납니다. 이거 통증이 상당해요. 지금도 여기가 이쪽 부위가 되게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열이 나면서 그리고 귀 쪽이나 이쪽 이 턱 부분이나, 그러니까 턱이 요즘에 이게 약간 과도하게 이렇게 늘어지는 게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전파로도 이렇게 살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늘리는 그런 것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기 이쪽 부분이 지금 전파가 들어오는 느낌이 지금 있어요. 아파요. 그러니까 되게 아팠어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영상 이거 올리기 전에 올렸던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 제가 서 있는 그쪽에서 창문 쪽에서 전파가 그 빔들이 저를 머리나 얼굴이나 어깨나 귀나 이런 데를 계속 이렇게 전파 빔들이 저를 향해 쏘는, 그러니까 통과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제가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왜냐하면은 이 증거를 제가 남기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확실한 것들을 찍어야지만 이러한 현실들은 저희가 헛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있는, 그러니까 공격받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그 제가 고문을 받을 때마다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제가 몸에 그 엄청난 통증이 있고 그러면 확실하게 그 전파빔들이 나옵니다. 저도 이제 밖에 나가서나 가해자들을 촬영하고 싶은데 좀 이렇게 여건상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유튜브에 올리시는 그 피해자분이 올리신 영상들을 또 보시면 그분 영상, 제 영상 중에도 그분 걸 참고해서 올린 것들이 있어요. 그분 영상을 보더라도 그 불덩이 같은 그런 빔들이 이렇게 뭐 집안으로 엄청나게 통과하는 걸 볼 수 있고 또 가해자들이 직접 쏘는 그런 영상들도 있습니다. 제가 또 그저께였나 피해를 볼 때 여기 턱 부분에서 이렇게 조그만 쌀알만한 크기로 된 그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또 보실 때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보시는 분들이 뭐 어떤 분들은 먼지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시니까. 근데 저는 그때 그 증상이 어땠냐면 이 턱 부분에 그 뭔가 진짜 뭔가 이렇게 약간 따끔한 그런 느낌이면서 욱신욱신하고 뭔가 이렇게 잡아 당기는 그런 느낌이었고 목을 좀 조르는 그런 그러니까 되게 불편했어요. 그랬더니 한번 제가 얼굴 쪽을 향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자 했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이 턱 부분에 그 증거가 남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제가 전파 공격을 심하게 받는다, 몸에 고통이 심하게 따른다, 그러면 그때 영상을 바로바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수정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게 워낙 이 영상을 또 풀로 찍다 보면은 이게 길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전파빔을 이렇게 되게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 빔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좀 이렇게 잘라내기, 동영상 잘라내기로 해가지고 영상 만들기라는 그 어플을 받아가지고 저는 이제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즘에 그 전에 그 영상 만들기 어플도 이 가해자들이 손을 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 올리고 이러저러 하면은 이게 어둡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 전파빔을 이렇게 확실하게 보려고 하면 그러니까 이 화면 밝기를 되게 밝게 봐야지만 그 빔 그런 것들이 잘 보여요. 그래서 제가 수정만 합니다. 그 밝기 조절만 해요. 왜냐면 유튜브에 올리면 제가 올린 영상 그 선명도하고 뭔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내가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이 가해자들은 조작의 달인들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 핸드폰이 이제 해킹은 항상 뭐 당하는 것을 항상 느끼고 있었지만 요 며칠 그 업로드 유튜브에 이렇게 올릴 때마다 뭔가 제가 올린 영상하고 다르게 자꾸 올려지는 그런 현상도 있었고, 두 개가 떠요, 업로드가. 그러니까 그 전에 업로드를 하면 하나만 떴었는데 두 개가 자꾸 뜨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를 지금 실시간으로 누가 지금 해킹해서 보고 있는 거구나. 그걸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저는 그래요. 증거. 제가 피해받고 있는 그 증거 그대로 올리는 것이고, 이 피해는 뭐 제 가족일지라도 뭐 믿지 않는 지금 현실에 있지만, 저는 뭐 믿든지 안 믿든지 뭐 보시는 분들의 자유지만 저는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악한 행위를 하는 악랄한 자들이 있으니까 저는 그 악랄한 자들의 응? 그러한 정말 있다는 거, 그런 사실을 알리는 채널이고, 저는 그냥 제 피해 받는 그대로 저는 알릴 뿐입니다.
점점 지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해결점이 있을까? 어차피 뻔뻔하게 그렇게 악한 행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진짜 뻔뻔해요. 그냥 대놓고 하니까. 대놓고. 그러니까 워낙 그런 행위를 너무나 뻔뻔하게 하다 보니까 죄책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런 너무나 양심 없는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 돈벌이를 위해서 그런 악행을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과 저희가 또 이렇게 올리는 그 영상들 중에서는 그 악한 자들이 그렇게 전파를 쏘고 있다는 거. 그것도 가까운 주변에서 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증거하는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은 진짜 현실이고 진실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너무나 편안하게 살고 아무것도 걱정거리 없는 분들에게는 저희들의 그 얘기하는 것이 참 생소하고 참 이해할 수 없는, 응? 그런 현실이라고 저희를 비웃는 사람들, 응? 조현병이라고 그러는 사람들, 별의별 그런 정신과적인 그런 문제에 대한 그런 억울한 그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 있는 그대로, 있는 그 피해 받는 그대로 그냥 알리는 것뿐입니다. 어차피 믿지 않는 현실이긴 하지만 저는 믿던지 안 믿던지 저는 그냥 피해 받는 거, 고통 받는 거 그대로 저는 그냥 영상 올리는 피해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려는 그 마음이 들었던 것은 핸드폰이 요 며칠에 계속 이상현상이 일어났고 유튜브 올리는 그 과정 중에 업로드하는 중에 그러니까 영상이 이렇게 하나만 떠야 되는데 두 개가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핸드폰을 누가 해킹을 했구나. 이 생각이 딱 들었고 핸드폰 자체도 지금 조금 계속 이상하게 깔려 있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영상 만들기 어플 중에서도 그 전에는 없었던 현상들이 지금 그 영상 만들기 그 제가 항상 쓰던 어플이지만 그 만들기조차 그 어플도 계속 이상하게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어려움을 겪곤 있지만 지금 이런 일들이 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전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고 지금 많은 피해자분들이 알리고 있지만 많은 지금 사건 사고로 인해서 지금 뭐 이슈에 대해서 거기에 지금 그게 쏠려 있어서 저희 이런 또 전파 무기 피해자분들의 그런 이러한 사실들이 또 덮여지는 것 같은데 언젠가 반드시 저는 드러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진실해요. 그냥 피해받는 그대로. 이건 우리 문제, 우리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의 현실입니다. 앞으로의 현실. 그것도 뭐 멀다고 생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진짜 현실이고 지금 이런 시대에 참 뭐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시대에 그리고 최첨단 그러한 시대에 저희는 살고 있다는 것이고 앞으로의 미래는 이 전파 무기, 통신 무기로 인해서 고통받는 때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크로파 무기라든지 저에너지 방사선 무기라든지 뭐 고주파 무기라든지 뭐 지향성 에너지 무기. 그러니까 저희한테 피해를 당하는 게 대부분 지향성 그 에너지 무기로 저희가 피해를 보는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도 영상 올렸지만 그 에너지 무기 피해에 대해서 제가 올린 영상이 있어요. 거기도 보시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저에너지 무기, 뭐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이저 무기, 뭐 이러한 것들은 조금만 신경 써서 찾아보시면 많아요. 그리고 이런 레이저 무기들이라든지 최첨단 무기들이 지금 전 강대국에는 엄청나게 발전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무기 개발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개발이 되었을까요? 어떻게? 뭔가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그런 무기도 개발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레이저 무기가 상당히 지금 많이 개발이 돼 있다고 합니다. 뭐 강대국들은 레이저 무기가 엄청 발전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드러난 거는 그렇게 나와 있지만 더 그거는 많은 정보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무기들이 어떻게 발전이 되었을까요? 그런 에너지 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헛소리하는 거라는 거를 그러니까 헛소리가 아니라는 것을, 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을 지금 실수로 했는데 헛소리가 아니라는 거. 그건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이저 무기나 이런 최첨단 무기, 저희가 전파 무기로 지금 고통을 받지 않습니까? 이런 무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만 핵무기만이 그 언론에 많이 뭐 보도되고 있는 게 핵무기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알고 보면 군 무기라는 거는 4, 50년 앞서 있습니다. 저도 정말 무지했던 사람이고 뭐 이런 거에 관심조차 뭐 가질 엄두도 안 냈던 사람이에요. 전 공부도 싫어했던 사람이고 책 읽는 것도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피해자가 되다 보니까 많은 또 정보를 또 알게 되었네요. 지금은 또 전파가 약간 미세하게 지금 공격이 좀 덜 들어오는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찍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까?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꾸 말이 어눌한데 이런 거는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휴대폰의 그 해킹 문제라든지 이상현상들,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때 업로드할 때 자꾸 두 개가 뜬다는 거, 그런 것들과 또 제가 요즘 요 근래에 강력한 또 전파 공격을 받아서 또 그런 증거하는 또 내용과 또 오늘 또 그러한 그런 내용들을 또 이렇게 알려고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